네, 우리 지난 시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책을 통해서 어떤 해답을 얻고 상쾌한 기분을 느끼고 있었던 그런 장면이었죠. 아, 이제야 찾았구나. 내가 그동안 쇼펜하우어로 갔다가 동양사상에 빠졌다가 혼자서 애를 쓰면서도 못 찾았던 답을 드디어 찾았구나. 어려서부터 유난히 그런 의문에 사로잡혔던 나는 나름대로 여러 가지 방법을 찾고는 했다. 재수 시절 니체니 쇼펜하우어니 하는 철학자들의 책을 파고든 것도 그 때문이었다. 자, 여기에서 자, 니체, 니체는 신은 죽었다는 명언을 남긴 철학자고 쇼펜하우어도 굉장히 유명한 철학자죠. 자, 이 두 철학자는 실존주의라고 부르는데요. 자, 이 실존주의라는 것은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려운데요. 자, 유명한 말이 있어요. 존재는 본질에 선행한다. 자, 이 본질이라는 것은 어떤 사물의 본질이 무엇이냐 라고 말을 할 때 그 사물을 파악하려는 거죠. 어떤 그 사물이 가진 어떤 본질적인 그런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본질이라는 얘기를 씁니다. 책상의 본질은 책을 올려두고 공부하게 하는 것이 책상의 본질이에요. 그 말은 책상이 왜 필요한 것인가? 책상은 어떠한 그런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인가? 라는 얘기를 하게 하죠. 하지만 자, 존재, 존재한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그냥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떠한 이유나 목적을 가지려면 일단 그 실체가 존재해야겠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이런 어떤 본질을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세상에 내던져진 그런 피투적인 존재로서 그냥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냥 살아있는 존재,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또한 어떤 창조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목적, 본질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삶의 이유는 스스로 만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또한 자신의 인생을 온전히 자신의 주체적인 힘만으로, 자유의지만으로 살아야 한다는 그런 철학입니다. 자, 이 말은 프랑스의 철학자 사르트르가 한 이야기인데요. 이렇게 굉장히 유명한 철학자조차 이 글쓴이에게 어떠한 해답을 제시해주고 있지는 못했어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자, 어느 해 여름에는 일부러 몇 군데 절을 찾아다니며 스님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기도 했다. 삶 자체와 삶에서 만나는 근원적인 의문을 풀어보겠다고 까불댔으며 불교의 지혜를 얻어볼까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해본 거죠. 글을 쓴답시고 원고지를 붙들고 끙끙댄 것도 다 그 맥락이었다. 하지만 도통 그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찾지 못했다. 자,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한 권의 책으로 모든 것이 설명되는 기분이었으니 얼마나 황홀했겠는가.
그런데 그 황홀감은 시간이 지나면서 좌절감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자, 여기에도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처음에는 굉장히 황홀했는데, 자, 그런데 반대되는 개념, 역접의 관계라고 했어요. 자, 그 황홀감은 시간이 지나면서 좌절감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자, 여러분은 여기에서 또, 어, 이 작가는 그러면 왜 좌절감을 느꼈을까? 라는 그런 의문을 가지고 또 계속 읽어봐야겠죠. 처음에 읽었을 때는 답을 얻은 기분에 세상이 달라 보였는데 그 단계가 지나니 시간이 지날수록 만사가 시시하게 여겨졌다. 그래, 무엇 때문에 난 이렇게 애를 썼나? 저 사람은 무엇 때문에 저렇게 기를 쓰나? 모든 것이 유전자 때문인데 어차피 우리야 유전자가 계획한 대로 움직이는 존재일 뿐인데 이런 생각이 드니까 모든 것에서 맥이 풀렸다. 열심히 사는 것, 노력하는 것이 모두 헛일이고 인생사 일장춘몽이라는 말이 떠올랐다. 자, 지금 이 글쓴이는 세상의 모든 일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 의문을 자, 디엔에이라는 한 글자가 다 해소를 해주게 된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반대로 어떤 사람이 열심히 사는 것 또는 노력하는 것, 기를 쓰는 것, 자, 이러한 것들이 다 의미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왜냐하면 모든 것은 디엔에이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인간의 그러한 행동의 이유를 다 디엔에이가 가지고 있다면 반대로 우리는 디엔에이에 종속되어 살 뿐이지 어떤 특별한 행동을 할 필요가 없어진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삶의 이유를 잃어버리게 된 거죠. 내가 머리가 나빠서 공부를 못하는 것도 다 디엔에이 때문이고, 내가 가난하게 태어난 것도 다 우리 부모님이 가난의 유전자를 가졌기 때문이고, 어, 이런 식으로 세상의 모든 탓을 디엔에이 때문으로 이제 돌리게 되는 거면 어, 우리가 애써 노력을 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모든 인생사가 일장춘몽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자, 일장춘몽이라는 단어는 선생님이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한바탕 봄꿈이라는 뜻으로 어, 부질없는 그런 허무함을 얘기할 때 우리는 꿈 몽자를 사용하죠. 그래서 비슷한 사자성어로는 호접지몽, 나비의 꿈이라는 뜻이고 남가일몽, 어, 하나의 나뭇가지에 걸린 꿈이다 라는 뜻인데 다 비슷한 맥락으로 자, 인생이 덧없다, 인생 무상, 어떠한 그런 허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고사성어죠. 자, 그러면서 그럼 지금 내가 사라져도 별것 아니겠네? 세상은 유전자 덕에 탈없이 유지될 테니. 그 지구상의 하나의 개체로서만 존재할 뿐이니 내가 이 지구상에서 없어져도 나 이외에 또 다른 개체들이 계속 디엔에이를 유전시켜 나갈 테니까 어, 내가 인생에서 살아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로 잠시 살았다. 하지만 다행히 방황이 길지는 않았고 어, 이 글쓴이는 재해석을 통해 세상의 의미를 정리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자신에게 닥친 이것이 해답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을 무기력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자신이 배운 내용, 깨달음을 재해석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러면 안 돼. 미국까지 공부하러 와서 드디어 내가 기다리던 기회를 찾았고 이제 막 시동을 걸었잖아. 그 책이 말하려는 건 이게 아닐 거야. 나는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격 덕분에 금방 추스를 수 있었으며 새로운 가치관으로 세상을 보려고 노력했다. 그러면서 내가 해야 할 일, 할 수 있는 일을 찾아가기로 마음먹었다. 자, 이 글쓴이는 지금 성격이 긍정적이었기 때문에 어, 내가 어떤 부정적인 상황에, 무기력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도 뭔가 스스로 동기부여를 하면서 어, 힘을 낼 수 있도록 재해석을 통해서 다시 세상을 새롭게 보려고 노력을 했대요. 그러면서 어, 삶의 이유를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아직은 그 이기적인 유전자의 내용에 대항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책을 읽어 나갔대요. 나는 인간의 존재 이유나 인간 행동의 이유를 더 깊이 이해하기 위해 그 책과 같은 주제를 다루는 책들을 닥치는 대로 읽었다. 그 아류의 책들이 나오는 대로 나는 무조건 다 찾아 읽었고 그 책에 대한 주제로 토론회가 열리면 빠지지 않고 참석했다. 자, 여기에서 자, 아류라는 뜻은 본류라는 단어와 반대말인데요. 우리가 흔히 아류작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때는 기존의 어떤 훌륭한 것을 따라하는 것, 모방한 그런 독창성 없는 이등 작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류라고 하면은 이제 부정적인 의미가 담길 수밖에 없는데 그 아류의 책들이 나오는 대로 무조건 다 찾아 읽으면서 계속 해답을 찾으려고 또 노력을 했어요. 자, 그 책에 대한 주제로 토론회가 열리면 빠지지 않고 참석했다. 자, 돌이켜보면 그 몇 년 동안 내가 토론한 주제는 오로지 이기적 유전자에서 다룬 주제들이었다. 끊임없이 그 주제들에 관한 책을 읽고 토론을 거듭한 어느 순간 나는 굉장히 편안해지기 시작했다.
자, 이 글쓴이는 지금 어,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한 끝에 해답을 얻은 거죠. 자신만의 그런 해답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어떠한 깨달음을 보여주고 있느냐, 우리도 같이 보면, 자, 인간 행동의 모든 근원이 유전자의 생존과 직결된다는 사실은, 바로 연결된다라는 사실은 인간이라는 존재에 대한 이해를 더욱 명료하게, 명확하게 해주었으며, 동시에 인간이 단순히 유전자의 지배를 받는 수동적인 기계만은 아님을 깨닫게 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역설적인 말일 수가 있는데요. 자, 인간은 디엔에이의 지배를 받는다. 이러한 접근법을 내세운 그런 리처드 도킨슨의 얘기로 인해서 인간 존재에 대한 이해를 더욱 명확하게 해주긴 했어요. 하지만 어, 정말 이게 전부인가? 이게 다인가? 라는 끊임없는 질문을 던지게 함으로써 인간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할 수 있게 해준 거죠. 이 사람은 해답을 얻었는데 그 해답이 뭐냐? 인간은 디엔에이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 자, 인간이 곧 디엔에이는 아니다 라는 것을 반대로 찾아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그 근거를 이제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사람의 주장이에요. 어디까지나. 자, 인간은 의식을 갖고 있는데 이러한 의식은 자유의지의 형태로 나타나 인간이 유전자의 일방적인 지시를 극복해 갈 수 있게 한다. 자, 인간은 디엔에이의 영향을 받지만, 자, 의식이라는 것을 갖고 있대요. 의식. 선생님도 어, 이 의식 있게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좌우명이 의식 있게 살자였는데, 이거는 이제 동물과 구별되는 인간만의 고유한 영역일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러한 의식은 자유의지의 형태로 나타나 인간이 유전자의 일방적인 지시를 극복해 갈 수 있게 한다. 자, 이 의식은 뭐로 나타난대요? 자, 바로 자유의지의 형태로 나타난대요. 그래서 오른쪽에 그림을 보면, 자, 사람은, 이 불가사리 인간은 어쨌든 생명을 가진 어, 존재이기 때문에 디엔에이의 영향을 받아서 탄생이 됐어요. 자, 하지만 어, 인간은 뇌를 가지고 있고 이 뇌로 인해서 어떤 의식을 가지게 되는데, 자, 이 의식이 자유의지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대요. 이 자유의지로 인해서 어떠한 행동을 달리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지구 환경이 오염되고 있다, 환경이 파괴되고 있다 라는 의식을 함으로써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든지, 뭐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간 화장품은 쓰지 않는다든지, 채식주의를 통해서 생태계를 유지하려고 한다든지 이러한 자유의지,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요. 우리가 이러한 의식이 없는 존재이고 자유의지가 없는 존재들이라면 그냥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굴러가는 대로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만 있을 텐데 인간은 어디까지나 자유의지를 가지었기 때문에 상황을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모든 생명체 중에 인간만이 유전자에 대항할 수 있는 존재임을 알게 된 순간에는 인간에 대한 또 다른 경외감과 기대를 갖게 되었다. 어, 이 사람은 그러니까 인간에 대한 시야를 조금 더 넓히게 된 거죠. 이기적인 유전자를 읽기 전에는 인간 자체가 의문이었는데 이 이기적인 유전자를 읽고 나서는 인간은 디엔에이의 지배를 받는구나, 여기까지 생각을 했다면 이제 본인 스스로 끊임없이 연구를 한 이후에 스스로의 해답을 찾게 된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인간은 디엔에이의 영향을 받을 뿐만이 아니라 어, 의식을 통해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새삼 아, 인간은 정말 대단한 존재이구나. 어, 이렇게 경외감, 경외감이라는 것은 공경하면서도 두려워한다. 굉장히 대단하다라고 인정하는 그런 마음인데요. 경외감이 들면서 어, 그렇다면 또 다른 희망이 있겠는데? 라는 기대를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또한 인간은 자유의지뿐 아니라 자, 문화의 힘을 통해서도 삶을 더욱 발전하도록 이끈다. 자, 이 하나의 개인으로서 내가 아무리 좋은 것을 깨달았다고 하더라도 어, 이 개체가 죽어버리고 나면 그런 지혜가 다 사라지잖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인간은 내 몸뚱아리는 사라지지만 자, 책이라는 어떠한 그런 기록을 통해서 그 다음에 그런 관습 같은 것들을 통해서 후대에게 자신의 지식을 전수시켜 준다는 거죠. 그 전수된 결과가 어, 문화, 인류가 대대로 축적해온 그런 문화 자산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어, 이 글쓴이는 이 두 가지 영역에서 또 다른 희망을 보게 된 거예요. 자, 지금도 나는 가끔 수업 시간에 이 책을 소재로 학생들에게 이야기한다.
그런 뒤에는 항상 몇몇 학생이 나를 찾아와 이렇게 말하곤 한다. 이 책을 읽고 너무나 혼란스러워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좌절감이 너무 큽니다. 학생들의 마음을 잘 아는 나는 이렇게 이야기한다. 나도 얼마 동안은 그랬다. 하지만 그 책과 관련한 책을 많이 읽고 고민하면서 계속 깊이 파고들다 보면 나름대로 정리가 될 것이다.
그러니 조바심 내지 말고 더 깊이 공부하고 생각해봐라. 어, 자신과 같은 경험을 한 이제 제자들에게 어, 선뜻 어, 자신의 해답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생각이 자연스러운 것이니까 조금 더 공부를 해봐라, 이런 식으로 본인 스스로 깨달을 것을 이제 독려하고 있는 부분이죠. 아, 정말로 한 권의 책이 나를 온통 흔들어 놓았다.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고 내가 왜 그리 살아왔는지 이해할 수 있게 되었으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방향을 세울 수 있게 되었다. 자, 그러면서 이 글쓴이의 깨달음이 지금 압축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 나는 이 세상에 어떤 변화를 일으킬 수 없는 그런 존재일 수 있어. 그렇지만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분명히 따로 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온 힘을 다해 모든 상황을 즐기며 살아가면 되는 거야. 나에게 주어진 삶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가자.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글쓴이는 자기 자신이 어, 이 디엔에이의 영향을 받는 작은 생명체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 세상을 크게 변화시킬 수 없다라는 그런 한계를 받아들였어요. 자, 그렇지만, 자, 여기에서 그렇지만도 그러나와 마찬가지로 역접 관계죠. 자, 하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로는 nevertheless죠. 우리가 거기에서 굴복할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분명히 따로 있다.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또 그 근거를 생각해 보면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 나는 디엔에이의 명령에 따라서 태어난 존재이긴 하지만 분명히 내가 숨쉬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나는 나의 자유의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나는 그 디엔에이의 명령에 굴복할 수밖에 없지만 인간은 의식을 가진 자유의지의 존재이므로 살아가는 동안에는 누구나가 고유한 자기만의 삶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온 힘을 다해 모든 상황을 즐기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야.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더라도 그냥 살아가는 순간순간 모든 상황을 즐겁게 받아들이면서 행복하게 살면 그것은 적어도 나에게 있어서만큼은 의미 있는 삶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나에게 주어진 삶의 길을 아름답게 걸어가자 라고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내가 할 수 있고 해야 할 일들은 어떻게 보면 내 유전자가 나한테 허락한 범주 내에서의 일들이죠. 내가 키가 작게 태어났는데 키가 이 미터가 넘는 그런 삶을 살 수는 없고 내가 여자로 태어났는데 남자가 되고 싶다고 해서 생물학적인 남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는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지만 어, 그 한계 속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한다면 어느 정도의 성과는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키를 키우기 위해서 뭐 약을 먹기도 하고 수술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성별을 바꾸고 싶어서 성전환 수술을 하기도 하고, 여러분이 굉장히 잘 아는 그 워쇼스키 형제, 굉장히 유명한 영화 감독인데 그 형제는 어, 둘 다 여자로 성전환 수술을 해서 지금은 워쇼스키 자매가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한계가 있지만 어, 내가 원, 의지에 따라서 얼마든지 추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한계를 인식하고 그 안에서 행동하다 보면은 자칫하면 운명론자, 그러니까 모든 것은 미리 정해져 있다라고 보는 그런 사람처럼 보일 수 있지만, 자, 나는 분명 운명론자와는 다르다. 어떤 점에서 다르냐? 구체적으로 나는 멈추지 않고 묵묵히 최선을 다해 살아갈 것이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힘껏 노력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걷는 그 길 속에서 나는 의미 있는 존재가 될 것이다. 자, 우리가 어떤 한계의 상황 속에 부딪혔을 때 이 선, 한계선을 넘어가려고 아예 시도도 하지 않는 사람과 이 한계를 넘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은 그 결과가 어쨌든 그 삶의 양상이 굉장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뭔가를 바꾸려고 시도하고 노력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깊은 울림을 주게 되고, 또 본인 스스로 그렇게 삶을 에너지 넘치게 살다 보면 사는 동안 자체가 즐거워지겠죠. 그런데 나는 어, 가진 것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냥 태어났으니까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거지, 이렇게 무기력한 상태로 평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 사람은 정말 사는 의미가 없는 거죠. 본인 스스로 삶의 의미는 본인 스스로 찾아야 하는데 계속 무기력해지면 나는 별로 생각이 없이 남들이 하는 대로 끌려다니는 그런 의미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이 글을 읽고 보니까 인간이라는 게 참 그렇게 단순한 존재는 확실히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제 선생님은 어, 이 글에서는 나타나지 않지만 한 가지의 요소가 사람의 인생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여러분은 한 가지 더 중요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하나요? 자, 선생님은 바로 이 사람이 처해진 그 주변 환경적인 요소를 절대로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엔에이가 거의 유사한 일란성 쌍둥이조차도 어렸을 때 서로 각각 떨어져서 다른 환경에서 자라다 보면은 정말 너무 다른 삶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우리가 실제 사례들을 알 수 있잖아요. 또한 어렸을 때 환경이 별로 좋지 못한 사람들은 계속 부정적인 사고만 하게 되고, 하면은 어렸을 때 그냥 집안도 잘 살고 행복한 그런 가정, 그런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애초부터 낙천적이고 긍정적으로 살다 보니까 하는 일도 다 잘 돼서 결과적으로 또 행복하게 사는 뭔가 그런 모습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주변에서. 자, 그래서 선생님은 리처드 도킨스가 말한 이 디엔에이라는 요소, 그 다음에 최재천 교수님이 얘기하신 자유의지로 나타나는 이러한 의식, 그 다음에 사람을 둘러싸고 있는 이 환경, 이 세 가지 요소들 중에 선생님은 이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선생님은 어렸을 때 좋지 않았던 가정 환경을 극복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고, 유전적으로는 큰 혜택을 받았다고는 볼 수 없지만 이 의식, 어렸을 때부터 이 안 좋은 환경을 바꿔야겠다는 그런 의식 때문에 열심히 노력을 했고 지금은 어떠한 그런 사회적인 결과물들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뭐 유전자가 나쁘든 환경이 좋지 않든 그거는 주어진 것에 불과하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들은 여러분의 그러한 자유의지에 따른 행동, 이것은 여러분이 평생을 책임지고 컨트롤 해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인생을 맹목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평생 뭐 환경 탓이나 그리고 유전자의 탓만 하면서 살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한에서 이 최재천 교수님처럼 열심히 자, 노력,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야, 물론 요즘에는 너무 한국 사회가 경쟁이 치열해져서 뭐 노력을 한다고 해도 소용없다라는 그런 허무주의가 팽배하고 있는데요. 선생님은 이런 현상이 굉장히 좋지 않다고 봐요. 물론 이러한 노력해도 안 되는 사회 구조 자체를 어떤 투쟁으로 개혁해 나가야 되긴 하겠지만, 이 시간에 누군가는 그래도 계속해서 노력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쟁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노력의 가치를 경시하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선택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노력해도 안 되는 사회를 어, 구조적으로 뜯어 고치기 위해서 개혁적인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그 체제를 바꿀 힘이 없다면 그 체제 안에서 그래도 원하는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을 하는 거죠.
물론 노력한다고 해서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는 없겠지만 분명히 어, 노력하는 스스로의 모습에서 어, 자신의 그런 성장이 일어나고 그다음에 또 다음 단계를 어, 나설 수 있는 그런 힘이 길러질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음, 이 글을 읽으면서 또 든 생각에 대해서 잠깐 잔소리를 했고요. 자, 이렇게 두 시간에 걸쳐서 최재천 교수의 인생책에 대한 내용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십육 쪽에 있는 학습활동 일 번만 한번 간단하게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 글쓴이의 독서 경험과 그에 따른 영향을 정리해보면, 자, 재수생 시절에는 니체나 쇼펜하우어 등의 그런 철학책에 심취해서 삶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했으나 뭔가 근원적인 이유를 찾기는 힘들었다. 자, 그 다음에 유학 시절에는 학업을 위한 수업 교재로 에드워드 윌슨의 사회생물학을 공부하면서 어, 새로운 학문을 접하고 강렬한 느낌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어, 굉장히 신선했기 때문에 이것과 관련된 또 다른 책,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인 유전자를 어, 호-, 지적인 호기심, 탐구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읽게 되었고, 이 책을 읽은 결과 어, 인간 삶에 대한 근원적인 의문을 해소했고 디엔에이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것, 그 다음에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 인간에 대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새로워졌다. 어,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이기적인 유전자라는 책은 글쓴이에게 어, 많은 영향을 주었는데, 처음 읽었을 때는 세상을 명쾌하게 설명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 이게 모든 게 유전자의 탓인데 뭐 살아서 무엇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만사가 이제 시시하게 여겨졌죠. 하지만 내가 모든 것을 시시하게 여기는 상황조차도 문제화해서 어, 해답을 찾으려고 또 백방으로 노력한 끝에 어, 인간에 대한 경외감과 최선을 다하는 삶의 태도를 갖게 되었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그 패들렛에 여러분들이 글을 남긴 걸 보니까 아직 인생을 뒤흔들 만한 그런 인생책을 만나지 못했다고 하는 친구들이 대다수였는데요. 뭐 그렇게 보면 선생님도 마찬가지겠죠. 정말 단 한 권의 책을 꼽으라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의 가치관에 지대한 영향을 준 영화는 있네요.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어, 영화를 청소년 시절에 보고 굉장히 좋아했는데, 자, 거기에 카르페 디엠이라는 그러한 단어가 나와요. 그래서 이 영화가 주는 메시지도 약간 실존주의적 경향으로 현재의 인생에 충실하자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거는 영화가 원작이고 소설은 어, 영화가 잘 되니까 이제 그 이후에 나왔거든요. 어, 근데 선생님이 이게 진짜 인생책이 된 게 교사가 되기 위해서 면접 시험을 볼 때 자신이 읽은 인생책을 소개하라는 그런 면접 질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어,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굉장히 면접을 잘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누가 인생책에 대해서 물어볼 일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나 뭐 대학교 면접이나 취업을 위한 면접을 볼 때 이 인생책 질문은 거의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도 어, 이런저런 책들을 뒤적여 보면서 여러분의 인생책을 발굴할 수 있는 그런 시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았고, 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